동방신기의 유노윤호입니다.
네.
야,
솔로 미니 2집으로 이렇게 다시 또 컴백을 하게 된 동방신기의 최강창민입니다.
컴백 소감이 어떤지.
일단은 굉장히 오랜만에 내는 앨범이라 사실 더 열심히 공을 들여서 준비를 해봤고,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는 저희 SM 엔터테인먼트의 2022년에 어찌 발매하는 이제 첫 이제 앨범인 만큼 뭔가 회사의 한 해 또 새로운 한 해의 또 첫 번째 주자로 이렇게 또 제가 선을 끊을 수 있게 되어서 참 너무 영광이라 생각을 하고, 네, 너무 지금도 설레입니다.
방송이나 커버 영상으로 또 새로운 모습을 좀 많이 보여주셨잖아요. 뭐 어떠셨어요?
네네. 사실 가수로서 무대에서 보여드린 모습 외에도, 그리고 또 가수 활동을 또 해도 사실 요즘에는 팬분들과 함께 소통을 하고 이렇게 저의 활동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예전보다는 많이 줄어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조금 더 팬분들을 위해서라도 저의 다양한 활동들을 보여드리는 게 또 팬분들 입장에서도 반가운 일이지 않을까 싶어서 최대한 뭐 커버 영상도 찍어보고 뭐 프리허그라는 라디오 프로그램 진행도 해보기도 하고 하면서 좀 다양한 그런 활동 반경을 넓혀 가봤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팬분들께서 저의 그런 모습을 많이 좋아해 주셔서 많이 힘을 얻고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요즘 계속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미니 앨범, 야, Devil. 이거 과연 어떤 앨범인가요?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Devil을 포함해서 총 6곡이 수록이 되어 있고요. 장르를 최대한 다양하게 넣어보려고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R&B, 락, 또 라틴 팝, 뭐 다양한 장르로 또 저의 보컬의 스타일을 담아보려고 해서 최대한 제가 가지고 있는 저의 보컬의 매력을 좀 저 나름대로는 또 다양한 매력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봐서 그 매력을 어떻게 좀 표현을 잘 해보도록 그렇게 좀 다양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타이틀곡 Devil.
네.
이거 어떤 곡인가요?
예, 타이틀곡 Devil은 웅장한 사운드와 무게감 있는 아카펠라 코러스가 듣는 이로 하여금 이제 분위기에 빠져들게끔 압도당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슬로우 R&B 곡입니다. 그래서 스웨덴의 아티스트 분이신데 알렉스 루노라는 아티스트 분의 곡을 제가 리메이크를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저의 좀 파워풀한 그런 보컬을 이 곡에 같이 이렇게 스며들게 작업을 하면 또 좋은 곡이 탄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에 작업을 해봤고요. 유영진 프로듀서님께서 또 저의 보컬색을 잘 드러나게끔 또 섬세하게 보컬 디렉팅을 해주시고 봐주시고, 또 기존 곡이 없던 뭐 애드립을 추가한다라든지 뭐 좀 더 편곡적인 부분에서 추가를 하는 부분들로 하여금 해서 좀 더 웅장한 분위기를 자아내도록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특히 보컬 쪽으로도 예전보다 좀 더 디테일한 표현을 많이 저에게 유영진 프로듀서님께서도 주문을 하셨고, 그래서 저도 연습을 많이 하면서 좀 노력을 해봤고요. 고음이나 애드립도 화려하게 펼쳐져서 사실 녹음하면서 이 노래의 난이도가 쉬운 곡은 아니지만 그래도 굉장히 멋있는 곡이 탄생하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가져가면서 정말 재밌게 작업을 한 곡입니다.
직접 작사한 Devil과 에일리언은 상반된 분위기의 곡인데 어떻게 차별을 두고 작사를 했는지 물어보셨어요.
Devil 같은 경우에는 특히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굉장히 불편함과 스트레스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어찌 보면 devil이라는 게 말 그대로 악마지만 제가 표현한 악마는 저희들의 나의 내면 속에 내재되어 있는 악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 악마가 어떤 절대악이 아니라 그런 지금 이런 코로나라는 일련의 그런 사태, 어떤 그런 불편함을 느낄 수밖에 없는 이 시대로 인해서 생긴 그런 스트레스, 그리고 무언가를 향한 두려움이 아닐까라는 그런 추상적인 존재로 생각을 해서 Devil은 그렇게 작사를 해봤고, 반대로 에일리언은 굉장히 곡을 맨 처음에 데모를 받았을 때 너무 통통 튀고 그 데모곡의 가제가 에일리언이었거든요. 근데 에일리언이라는 이 키워드를 어떻게든 너무 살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굉장히 신비하지만 매혹적인 그런 존재로 한번 묘사를 해보자라고 했는데, 본의 아니게 Devil과 에일리언 두 이 키워드가 전혀 상반된 그런 분위기의 작업물이 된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는 이런 귀여운 표현도 할 수 있고 좀 무겁지만 무게감 있지만 쿨한 그런 표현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저 스스로는 작사라는 분야에 안에서는 그래도 발전을 한 부분이 아닐까, 예전보다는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수 최강창민을 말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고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자신의 음악에서 고음이 어떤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는지.
어찌 보면 저의 보컬은 특히 저의 앨범뿐만이 아니라 동방신기 팀의 앨범에서도 일종의 어떤 저희 음악의, 동방신기 음악의 또 저희 음악의 아이덴티티를 구성하는 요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심스레 저의 고음은 감히 말씀드리지만 요즘 시대의 표현으로 따지면 저만의 고유 QR코드 같은 느낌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렇죠. 시그니처죠.
Devil이라는 이제 미니 앨범을 들고 이렇게 다시 이제 가요계의 활동을 이제 컴백을 하게 됐는데, 저의 음악으로 저의 활동으로 용기를 얻고 힘을 내시는 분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